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모니카입니다. 네, 어, 되게 오랜만에, 네, <laughs> 유튜브로 인사를 드리는데요. 아, 뭐, 제가 몸이 하나다 보니까 이것저것, 네, 하는 게 많아져가지고, 어, 영상을 자주 만들 수가 없네요. 하고 싶은 건 많은데, 음, 그래도 여러분 좀, 어, 약간, 예, 이해를 해주시고, 어제도 저녁에 한 거의 밤 열두 시까지, 네, 뭐, 어, 여러분들한테 드릴, 어, 자료 같은 거를 만들면서, 어, 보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뭐, 특별하게 막, 어, 사실 여름방학 계획 뭐 이런 얘기를 좀 해드리고 싶었는데, 그냥 이것저것, 네, 이것저것, 어, 해보려고 해요. 오랜만에 못, 못 떨은 수다를. 대신 편집은 조금 최대한 줄이고 시간이 없어서 제가 그냥 의식의 흐름대로 얘기하고 그대로 그냥 <laughs> 올려놓는 그런 영상이 될 것 같으니까 너무 막, 예, 막 적, 적으려고 막, 막 준비태세 하지 마시고, <laughs> 네, 그냥 편안하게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 그 요즘 여러분 어떻게 지내세요? 네, 저는 제 근황을 좀 먼저 말씀을 좀 드리면 별로 궁금하진 않으시겠지만 <laughs> 어, 근황을 좀 얘기해 볼까요? 그냥 여러분 수다 떨고 싶어서 그래요. 네, 너무 힘들어요. 어, 일단, 어, 오전에 제가 새벽에 운동을 할 수 있는 날은 하는데, 어, 어제는 비 맞고 막 나갔어요. 비 우산 들고 막 이렇게 나가서 웬만하면 만보 걷기를 좀 하고 싶었는데, 오늘은 너무 많이 오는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그래서 이 비가 좀 빨리 그쳐야 될 텐데, 어, 그래서 오늘은 그냥 운동을 좀 쉬었고, 그래서 오전에 새벽 운동 요새 만보 걷기 이런 거 하고 있어요, 여러분. 한 1시간 반 정도, 예, 소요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꾸준히 하다 보니까 꼭 이것 때문은 아니어도 이제 제가 너무 살이 많이 쪄가지고, 어, 어, 몸에 있는 어떤 그런 뭐 여러분 많이 하시는 그런 해독, 해독하고 나서 이제 약간 뭐 쉐이크나 뭐 이런 섬유, 식이섬유 뭐 이런 거를 가지고 쉐이크랑 뭐 식이섬유, 그 다음에 밥 한 끼, 밥 한 끼, 그 다음에, 음, 어, 간헐적 단식, 예, 열여섯 시간 공복, 예, 이런 거를 좀 지키면서 운동은 근데 걷기밖에는 못하고, 못하겠더라고요. 네. 뭐 이런 걸 좀 지키면서 다이어트를 해서 지금 한 마이너스 오 킬로그램 정도 지금 된 상황이고, 어, 이게 빠지는 게 정말 계단식으로 빠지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지금은 또 계속, 예, 이 상태를 유지하는 것 같고, 그냥 제 목표는 그냥 한 일 년 정도 잡고 천천히 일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 빠졌으면, 몇백 그램, 몇백 그램 빠졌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고, 어, 급작스럽게 많이 빼면 어차피 다시 또 다 찌기 때문에 그냥 별다른 그냥 스트레스 받지 않고 그냥 늘상 그냥 루틴으로 운동과 이렇게 먹는 거 조절하면서 하루 한 끼 정도는 맛있게 먹고, 그리고 간헐적 단식하면서 건강하게 좀 다이어트를 해보자라는 게 제 목표예요. 그래서 올해가 가기 전까지 정말 한 오 킬로그램만 더 빠졌으면 좋겠어요. 네, 이거 갖고도 사실 제, 표, 제 표준 몸무게는 아직 멀었지만 어쨌든 자, 그렇게 저 지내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오전에 제가 요새, 어, 하는 공부는, 어, 종류가 조금 많이 늘었어요. 근데 그날 그날 하고 싶은 거 그냥 하거든요. 뭐 이걸 꼭 다 해야 돼. 이렇게 스트레스 받지 않고요. 어, 일단은 독서 제가 하고 싶은 거 여러분도 마찬가지 하시고, 그 다음에, 어, 독서 하나 하고, 그 다음에, 어, 이거는 오전 공부예요. 네, 독서 하나 하고, 어, 그 다음에 요새 제가 뭐 리부트 책 읽고, 김미경 쌤의, 어, 리부트 책을 읽고 시작하게 된 공부가, 어, 파이썬 공부예요. 집에 이제 그 책이 있기도 했고, 그 다음에 제가 쉬운 동영상 강의 여섯 시간짜리 뭐 이렇게 해서, 어, 찾아서 그거 조금씩 보고 있는데, 요새는 책을 좀 보고 있어요. 책으로, 예, 그 아들 학교에서 배웠던 그런 책이 있어서 이거를 해서 요거하고 저거하고 해서 이것도 그냥 뭐 막 급하게 하지 않고, 어, 그날 그날 조금씩, 예, 조금씩 쪼개서 하는 게 제 습관이기 때문에 조금씩 나눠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독서, 뭐 파이썬 이런 거 하고, 그 다음에 오전에 이제 제가 영어 공부를 하는데, 여러분 읽고 있는 책은 제가 요새 그 블로그에 많이 쓰듯이 지우쌤의 그 지우티비의 그 어, 지우쌤의 어, 그 뭐 신기하게 영어 뇌가 만들어지는 뭐, 뭐 책 있어요. 여러분 <laughs> 생각이 안 나. 왜 이렇게 길어? 책 제목이 너무 길어. 신기하게 어, 여, 어휴, 갖고 올게요. 이거예요. 신기하게 제가 예전에 소개해드렸잖아요. 신기하게 영어 뇌가 만들어지는 문법 해갖고 옆에다 이렇게 막 줄줄이 붙여가면서 읽고 있는데 지금 한 요 정도 읽었고 한 요만큼 한, 한 요만큼 남았어요. 예, 워낙 제가 하는 게 많아서 쬐끔쬐끔 읽어요. 지금 이제 사역동사 들어갈 차례고, 그래서, 어, 신기하게 이 책을 읽고, 그 다음에 영어 공부는 그렇게 하고, 이제 그렇고, 독서 아까 참 말씀 안 드렸는데 지금 중세편 반 이상 읽고 있고, 교양 있는 우리 아이들을 위한, 어, 세계 역사 이야기 교세라고 많이 쓰는 요 책을 읽고 있고요. 그 다음에 지오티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요새 완전히 빠져 있는 게 영문법 지금, 네, 공부해요. 근데, 어, 이 얘기를 오늘 조금 먼저 좀 드리고 싶었어요. 네, 제가 이제 오전에 이렇게 살고 조금 있다가 이제 요 얘기를 조금 할게요. 오전에 제가 이렇게 하고, 오후에는 주로 공부방을 지금 계속 하고 있기 때문에 오후에는 수업 준비하고, 그 다음에 수업 진행을 해요. 근데 제가 수업을 많이 하지 않아요. 많이 하지 않고 정말 지금 하고 있는 아이들만 잘 마무리를 좀 하고 싶어서 수업을 많이 하지는 않는데, 어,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저녁 시간이 제게 있죠. 이 저녁 시간에는, 어, 저 후원해주는 여러분들을 위한 그 여러분들에게 투자하는 시간. 그래서 신문 만들고 그 다음에 영, 영자 신문 뭐 이런 거, 영어 싹쓸이, 어, 영어 삼 종 세트 이런 거 만드는 그런 시간이에요. 그래서 어제 이제 이거 팔월 둘째 주 거 만들어서, 어, 싹 보내드렸어요. 제가 만든 게 싹쓸이, 보스베이비, 쉐도잉 하는 거, 보베시에라고 제가 많이 쓰죠. 그 다음에 찐단어, 이거 러닝그라운드님 레오쌤이 만들어주신 영상을 가지고 공부할 수 있게끔 어, 이거를 지금 제가 아이들과 이 주차 계속 하고 있어요. 저희 공방 아이들은 제가 중삼이지만 아이들이 어려서부터 막 공부를 영어를 시켰던 아이들이 아니었기 때문에, 어, 귀를 좀 뚫어줘야겠다 해가지고 저희 아이들 지금 하고 있는데, 어, 금방 그냥 순식간에 뚝딱뚝딱 잘하고 있고요. 저는 이제 아이들이 중삼이다 보니까 외우는 능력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 지금 다 외우게 하고 있거든요. 외운 거 검사하고 끝나면, 어, 한 1시간 정도 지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아이들이 어, 이렇게 하고 알아서 자기네들끼리 하고 저한테 검사 받고, 네, 말하고 이런 것들을 지금 하고 있고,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하루를 나눠서 여러분도, 어, 이렇게 하루가 잘 정리가 되지 않으시면 오전, 오후, 저녁 이렇게 나눠보세요, 여러분. 저녁에서 밤까지겠죠? 네. 그래서 오전에는 우리가 운동이나 독서 위주로 루틴을 따, 짜주시면 좋을 것 같고, 오후에는 여러분들 일반 그냥 일상생활 하시면 되죠. 저야 뭐 수업이 일상생활이니까 수업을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저녁에는 여러분들이 뭔가 왜 목표로 하고 계신 거 있잖아요. 목표로 하고 계신 것들 하나씩 진행을 해보시던가, 아니면 아이들하고 같이 영어 공부, 예, 제가 보내드리는 이런 자료들을 가지고 아이들과 함께 영어 공부하는 그런 시간. 어, 우리가 요 시간에 오전에 이제 요새는 아이들이 집에 있어서 따로 사실 구별은 잘 안 되지만, 그래도 새벽에 일어나면 아이들이 없는 시간에 운동과 독서하면서 내가, 어, 우리가 뭔가 새로운 목표를 가지고 해야 되는 새로운 공부 같은 것들을 시작하기에는, 어, 새벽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 그래서 저는 요새 이렇게 여러분 살고 있어요. 어, 제가 왜 이 이야기를 하느냐면, 음, 일단은 제가 워낙 요새 이제 이, 일을 조금 많이 하게 되어서, 어, 이런저런 뭐 수업 외에 다른 여러 가지 생각들이 좀 많고, 어, 뭐 제가 아이들 둘을 고등학교까지 지금 다 키우고 있지만 또, 어, 어렸을 때의 생각과 요즘의 생각은 또 좀 다르고, 그 다음에 우리 아이들의 그런 상황도 자꾸자꾸 변하고, 그러다 보니까, 어, 이것저것 좀 정리를 좀 해야겠다 싶어가지고, 네, 영상을 찍으면서 정리를 좀 하고 있는 중입니다. 어, 제일 먼저 여러분들하고 나누고 싶은 얘기는, 오늘 영상은 좀 되게 편집 없이 그냥 길게 하려고 여러분 하고 싶은 말이 많아서, 어, 영어 문법 공부를 제가 요새 시도하고 있는 영문법 공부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드리고 싶어요.
어, 제가 주말에 여러분 한 게 있는데 잠깐 제가 보여드릴게요. 어, 여러분들 제가 인스타 통해서 되게 많이 어, 올려놨는데 보신 분도 계실 거고 안 보신 분도 계실 거예요. 어, 이게 뭐냐면 독해예요, 여러분. 그 사실은 어, 사실 이런 거를 만드는 게 굉장히 조심스러워요. 여러분도 어, 생각은 하고 계시겠지만 어떤 문제집에 있는 걸 도용해서 쓸 수도 없고, 어, 이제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제 뭐 신문이나 이런 것들도 나름 조심스럽게 지금 하고 있는 입장인데, 어, 그 박기범 선생님 강의는 다 전부 무료로 오픈이 되어져 있어요. 그리고 교재는 어, Secret Grammar라는 그 grammar 책 하나 정, 있으신 것 같고, 제가 이제 들어가 봤을 때, 어, 근데 이제 박기범 선생님이 어, 뭐 서울대 보내기 프로젝트라는 그 재생 목록 안에 어, 이렇게 독해, 리딩하는 그런 강의를 올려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 굉장히 좀, 어, 독해 자료, 왜 아리랑 뉴스나 이런 것들을 아이들이 좀 어려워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좀 찾았는데 사실 이 부분도 쉽지는 않아요. 초등학생이 할 수 있는 건 절대 아니고, 어, 저는 이제 아이들이 뭐 어렸을 때는 영상이나 제가 보내드리는 그런 쉐도잉 자료나 이런 걸로만 해도 충분하고 귀를 트이는 게 목적이지, 막 어려서부터 막 독해를 하고 단어를 외우고 이런 거는 사실 저는 좀 반대예요. 그래서 그렇게 학습적으로 다가갈수록 아이가 영어를 하기 싫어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제 중학교 이후에 이제 그런 아이들이 진짜 본격적으로 공부하는 것도 여러분 얼마나 중요해요. 그때가 사실 더 중요하죠. 어릴 때는 여러분들이 귀만 틔워 놓으셔도 성공하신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어, 그런 자료들을 그래서 제가 지금 찾고 있었는데 이거는 그냥 제가 만든 거예요. 만들었는데 이제 왜 만들었냐면 교재가 있으면 구입을 하려고 했는데 제가 보기엔 교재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한번 어, 내가 공부하기 좋게 만들어 볼까 해서 어, 만들었고 이런 지문이나 이런 것들도 제가 다 예, 뭐 일일이 치지는 않았지만 나와 있는 지문이 있는 게 아니에요. 스크립트가 제공된 것도 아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께 알려드렸던 뭐 엘엘와이 기능을 이용해서 하려니까 그것도 조금 번거롭더라고요. 이제 거기 왜냐면 문단이 제가 원하는 대로 나누어지지 않아요. 자막대로 그냥 나누어지기 때문에 일일이 다 편집하고 뭐 자르고 올리고 붙이고 하기가 귀찮아서 제가 핸드폰에 제 노트 텐에 그 세이펜이라고 해서 그 왜 펜 갖고 하는 노트들을 왜 펜이 있잖아요. 그런 펜에 있는 기능을 가지고 캡처를 해서 그걸 다시 읽어드려서 다시 스크립트로 바꿔서 이렇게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되게 많이 시간이 좀, 네, 근데 이제 이게 익숙해지면 별로 안 되겠지만. 그래서 문단별로 제가 나눠가지고 해설은 그냥 빨리빨리 해야 되니까 그냥 번역기로 씩 돌려갖고 해설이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제가 지금 이거 독해를 할 때는 해설은 그냥 참고를 하는 거고 아이들이 어떤 식으로 이걸 접근해야 되는지 이 강의를 들으면서 공부를 할 수 있는 자료를 만드는 거기 때문에. 근데 뭐 해설이 그렇게 막 크게 틀리지도 않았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그래서 이거는 그냥 큰 의미를 두지 않고 빨리 만들어보는 의미로 그냥 두었고, 어, 강의가 이렇게 긴 독해 지문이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제가 요번 주부터 서비스 해드렸던 그 큐알코드로 전부 다 제가 한번 넣어봤어요. 근데 어, 오해를 하지 마셔야 될 게 이걸 제가 지금 뭐 언제부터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이런 게 아니에요. 그런 얘기가 아니고 이거는 제가 조금 더 충분히 어, 검증을 해야 되고 검토를 해야 되는데 어, 꼭 제 후원을 해야지만 이런 걸 할 수 있느냐 이렇게 의문을 가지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고 그런 점이 좀 서운하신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요. 그래서 제가 저는 여러분 제가 생각해 보세요. 신문 할 때도 제가 신문을 이렇게 제공해 드리게 될지 모르고 어, 시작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에게 저희 어떻게 했어요? 유튜브로 제일 처음에 생각나세요, 여러분? 아이서치인가? 그 앱을 가지고 막, 어, 막 신나가지고 이렇게 신문 캡처할 수 있어요? 막 이렇게 아무것도 모르고 <laughs> 올렸는데, 어, 그게 유료 앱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아, 유료 앱이라서 일주일만 무료로 사용할 수 있대요. 어떡하죠? 하다가 제가, 어, 왜 피디에프 파일로 저장하는 핸드폰에서 피디에프 읽기 전용으로, 예, 삼성 그 인터넷 앱을 이용해서 읽기 전용으로, 어, 이렇게 저장할 수 있대요, 여러분. 이러면서 여러분 이렇게 해서 신문 아이들하고 한번 같이 프린트해서 봐보세요 하고 제가 하는 방법을 다 알려드렸잖아요. 아, 근데 이제 그 뒤로 온 메시지들이 어, 모니카님 아이가 너무 어리고 또 제가 일을 하고 또 아이들과 막 지내다 보니까 이게 꾸준히가 잘 안 돼요. 막 다 계속 하고 싶은데 꾸준히가 안 돼요. 라는 피드백이 너무 많았어요. 아, 그래서 제가 어, 저희 공부방 아이들을 위해서 제가 만들고 있었던 시점에 여러분들의 그런 피드백을 어, 하고 그때쯤 제가 후원에 관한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된 거지. 여러분 제가 처음부터 목표를 가지고 그렇게 된 게 아니듯이 어, 이러한 좋은 방법을 알아냈어요, 제가. 근데 알아냈는데 여러분들에게 어, 출처도 그래서 다 알려드리잖아요. 박기범 선생님의 한마디로 닷컴 티비에 어, 서울대 프로젝트라는 그런 재생 목록에 가면 있어요. 그 강의를 그냥 들으시면 돼요. 적으면서. 저도 처음에는 노트에 다 적으면서 들었거든요. 근데 그거를 공부하는 자료로 만들어서 아이들하고 공부를 한번 해봐야겠다 하고 만든 거라는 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강의를 다 적고 이렇게, 아, 이렇게 독해를 아이들이 스스로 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면 어떨까라는 생각으로 제가 지금 만들어 본 것 뿐이지 이걸 뭐 언제부터 해드릴게요 이런 말이 아니에요, 여러분. 어, 그리고 제가 지금 하고, 하고 있는 게 너무 많아서 사실 금방 해드릴 수도 없을 것 같고 이거는 조금 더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걸 그러면 왜 하느냐, 방법을 알려드리겠다고요. 방법을 알려드리는데 어, 이게